은혜로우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을 알아보는 지혜를, 주님을 이해하는 지성을, 주님을 찾는 부지런함을, 주님을 기다리는 인내를, 주님을 바라보는 눈을, 주님을 묵상하는 마음을, 주님을 선포하는 삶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우리 눈을 열어 주의 임재를 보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열어 주를 찬송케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열어 주의 치유를 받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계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